어?
못 바꿔 이제. 지금 이제 딱 끝나고 바꿔줄게, 알았지?
그래. 언니 손잡아, 언니. <laughs> 울지마, 울지마. 아니야, 아니야, 울지마, 울지마. 우와, 재밌다. 우.
재밌지?
좀 웃어. 재밌잖아. 우. 야, 우. 와, 이제 슬슬. 야, 이걸 즐겨, 손을 놓고. 야. 우와. <laughs>
재밌지?
우. 이제 놔, 그냥 손을. 괜찮다니까? 아빠도 손 나왔잖아, 이렇게. 어? 야, 오, 만세!
만세!
만세! 알았어, 손. 오, 만세! 야, 절대 안 떨어지니까 이걸 즐겨, 떨어지는 걸. 우! 오! 야! 어, 시원하다. 간다! 얘들아, 안녕! 오! <laughs> 만세! 야! 민호야, 만세! <laughs> 민호 재밌어?
아, 이거 봐, 이게.
와! 야호!
만세 사랑, 만세!
<laughs> 오!
만세!